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아멘. 이사야 제오 장에서 여섯 번이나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화를 선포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극상품 포도 열매를 구하셨지만 이들이 들포도를 맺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오 장에 여섯 번의 화를 선포하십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에 네 번의 화가 나오는데 첫 번째 화는 십팔 절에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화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 끌며 끄는 자라는 뜻은 자기의 의지로 모든 것을, 심지어 죄를 끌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기의, 모, 자기의 의지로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려는 자, 심지어 하나님도 자신의 의지대로 끌려고 하는 사람, 화 있을진저 선포합니다. 두 번째 화는 악을 선하다, 선을 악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 화 있을진저 경고하십니다. 여기 선과 악의 기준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이요 악을 나누는 기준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판단으로 선과 악을 나누는 자 화가 있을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세 번째 화를 선포하신 이유는 스스로 지혜롭다, 스스로 명철하다 이야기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화 있을지라 경고하십니다. 소위 얘기하는 들똑똑이들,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자, 화가 있습니다. 자기의 지혜, 자기의 명철을 스스로 판단하여 자기가 똑똑하다고 말하는 사람, 이것이 멍청한 사람입니다. 칭찬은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해주어야 진짜 백입니다. 자칭 똑똑한 사람, 이런 사람이 우리 시대에도 심지어 교회 안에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자를 향하여 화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 화를 선포한 이유는 포도주를 용감하게 마시고 독주를 잘 빚는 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도주를 용감하게 마시고 독주를 잘 빚는다는 뜻은 본문 이십삼 절에 그들은 뇌물을 받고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고 말하는 자를 화 있을진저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네 가지 화를 이스라엘에게 선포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상식적으로 안 맞는 비정상적인 행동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윤리 도덕적으로도 안 맞는 비윤리적인 행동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변형시켜서 자신의 엉터리 의견을 목소리 크게 주장하는 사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가운데 우리 안에는 이런 어거지들이 없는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회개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화를 맞았던 이런 장로들과 고관들과 백성들처럼 미련한 자들, 들똑똑이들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믿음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사태 가운데 저희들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환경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도 질병 때문에, 고통 때문에 아파하는 자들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